안녕하세요, 화장품 마니아 여러분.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파운데이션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. 기대되시죠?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아이템은 울트라 소프트 코튼 메이크업 스펀지입니다. 이 스펀지는 리퀴드 and 크림 파운데이션 블렌딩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정말 부드럽게 화장을 도와줘요. 다만 세척할 때 약간 귀찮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흡수력! 시강템 찾으시던 분들 오히려 좋아요. 두 번째는 이스참파 두 개 재사용 가능한 메이크업 에어 쿠션 퍼프예요. 이 퍼프는 습식과 건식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처음 사용해봤는데 비비크림 바를 때 진짜 쉽게 밀착이 되더라고요. 하지만 아침에 천천히 준비할 때는 완전 꿀잼이죠. 이 퍼프와 함께라면 화장이 진짜 알잘딱깔센! 세 번째는 전문 리퀴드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. 이 브러쉬는 정말 얇고 플랫한 디자인으로 얼굴에 쉽게 바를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았어요. 사용하기도 편하고 예쁜 디자인이어서 인스타 감성 뿜뿜! 단 downside는 브러쉬가 조금 크기 때문에 작은 부위는 신경 써야 하겠더라고요. 그런데 사용해보면 손쉬운 메이크업 완성이 가능하니 정말 추천드려요. 넷도출, 다시 꺼낼 화장품이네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상품에 대한 정보는 영상 설명 더보기나 댓글에 할인 링크를 참조해주세요.